본 컨텐츠는 치트 엔진을 사용하였으며 어차피 온라인에서 안되지만 엄연히 온라인 랭크게임 사용 시 문제될 수 있으므로 이는 책임지지 않습니다.
핵가스. 시작부터. 아니, 야, 씨발. 야, 잠깐. 씨. 죽어. 어! 어! 아! 아이씨. 야, 그냥 똥 파워라가지고 데미지 2배가 필요 없어, 얘는. 잠깐만. 아니, 왜 콤보 안 들어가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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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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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아이씨, 다행이다. 이거는 안 들어갑니다. 근데 얘 문제는 저하고 딜캐가 없어요. 엎어. 뭔가 승류? 엎어? 아씨. 하지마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엎어. 그만해, 그만해. 니가 그래봤자 CPU야. 니가 그래봤자 CPU라고. 알아? 넌 CPU야, 알아? Understand? 아, 아니, 잠깐만. 엎어. 나이스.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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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승류. 아야. 업 깔고, 업 깔고. 아니, 빨리 떨어지지 마, 미친놈아. 오케이. 끝났는데? 아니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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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노잼으로 끝났네요. 기가스는. 아, 씨. 아, 기가스 개왕권! 아. 네, 기가스 개왕권이고요. 개왕권 기가스 합니다. 어! 데미지 씨발.
찍고 중단. 아! 아! <laughs> 한번 밟게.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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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씨발. 아. 레이 데미지 반토막 안 돼요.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. 차라리 레이 데미지 반토막이 낫겠다. 이거 치트엔진 코드 만드실 수 있는 분, 그거만 찾아주시면은 제가 반토막으로 할 수 있어요. 근데 치트엔진 찾기 힘드네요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기사키. 아, 야야야야야야. <laughs> 콤보를 때리고 있어, 미친 새끼. 야, 그거 콤보 시동기 아니야!
Round 1. Fight.
이거 없네, 진짜. 하나, 둘. 찍고. 용성, 아, 진짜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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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한 대 맞았어. 야, 씨발. 한 대 맞았어. <laughs>
Round 2. Fight.
아! 야, 콤보 안 들어가! 승류, 였어. 아직 모른다. 아직 모른다, 진짜. 아직 모른다. 용성, 안 나가. 아, 씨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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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! 아, 밥을 데미지 왜 저래, 씨. 아니요, 폴 안 만나봤어요. 야, 폴은 그냥 분권 한 방에 죽는 거 아니냐? 이 정도면? 폴은 그냥 분권 한 방에 죽은 거 같은데? 용성, 용성, 용성. 가드? 씨발. 야, 야, 디키 하지마. 뭐 하는 거야? 아이씨, 승리 어디 갔어? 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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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, 야, 원투 데미지, 씨발.
KO.
아니, 아니, 원투가 뭐 저래? 아, 아, 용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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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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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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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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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미친 새끼. 아야, 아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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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단. 이겼다, 이겼다. 아니, 에이, 야, 야, 아, 제발 끝내, 끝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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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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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기가스 약이었던 걸로.